안녕하세요. 파충류를 사랑하는 제주 두별 렙타일의 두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친구가 누구게요? 이 친구는요, 팬풋 게코라는 친구인데요. 발가락 모양이 굉장히 귀여운 친구거든요. 굉장히 빠르죠. 근데 이 친구가 무려 제주 두별 렙타일 KR12입니다. 즉 인공 번식된 친구인데, 인공 번식이라고 하면 알을 낳으면 인큐베이터에 저희가 대신 넣어줘서 부화하는 그거를 CB라고 하는데요. 이 친구는 좀 특이하게 저희가 팬풋 게코를 큰 유목 안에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암컷과 수컷을 넣어두었는데요. 암컷과 수컷이 mating을 해서, 즉 짝짓기를 해서 알을 낳아서 품어서 태어난 굉장히 건강하고 깨끗하고 소중한 애기입니다. 완전 애기애기해죠. 와, 이게 정말 예뻐요. 실제로 보면은 정말 작거든요. 무슨 morning gecko 같기도 하고 house gecko 같기도 한데 저 발가락 패드 모양이 정말 귀엽습니다. 5개. 실제로는 진짜 작거든요. 보시죠? 보이시죠? 와, 너무너무 예쁩니다. 원래 꼬리도 perfect tail이었는데 채집통 안에 들어가면서 살짝 꼬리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 귀엽죠잉?